자, 네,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망쇼입니다. 자, 스타듀밸리 계속해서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번 영상에서 삼 년차 봄 일 일을 시작으로 해서 다시 이제 제가 사용하는 밭을 사무장할 수 있게 다 준비를 해줬고, 이제 그냥 마을 좀 돌아다니면서 바뀐 게 있나 찾아보고 또 진저섬 갔다가 네, 물 뿌리기 안 들고 와가지고 다시 돌아온 길, 돌아온 걸로 마무리가 했었죠. 자, 아무튼 이번 영상에부터 다시 이제 또 사 일차인가 오 일차부터 시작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또 봄을 또 맞이하니까 새로운 마음으로 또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가보도록 합시다. 아, 봄의 오 일째네요. 봄의 오 일째. 자, 일기예보. 내일 종일 비가 올 것입니다. 페렌제도도 비가 온다고 하네요. 정형들의 기분이 오늘 좋습니다. 약간 행운이 따를 것입니다. 이거 신저섬을, 아, 일단 신저섬을 가야 될 이유가 일단, 일단 제가 지금 인거불 파편이 오십 개, 오십 개 넘었나? 육십 개 정도 될 텐데, 디럭스 보습 토양 이거 일단 사줄 거고요. 사서 이거 조만간 이제, 아, 디럭스 보습 토양을 사는 게 아니라 디럭스 보습 토양 제작법을 사는 거죠. 제작, 제작법 사가지고 이거를 뭐 조만간 이제 온실에다 또 한번 쫙 깔아가지고 일단 만들어 보는 걸로 해주고, 그냥 광산 가는 거 말고 딱히 뭐 없을 것 같고요. 가보도록 합시다. 일단 뭐 하면서 찾아봅시다. 삼 년 차여가지고 뭘 해야 될지는 이제 모르겠는데, 아, 그리고 저번에 저 망고 묘목 이거 심었었는데, 망고 묘목은 딱히, 그러니까 망고가 딱히 뭐 어디 쓰인다 그건 없더라고요. 보니까. 네. 하나의 나무 종류로 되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일단 이번 삼 년 차에서 제일 일단 좀 해야 될 거는, 일단 크로버스한테서 그 이백만 원짜리 집으로 텔레포트를 시켜주는 그거를 일단 사는 걸 일단 목표로 해야 될 것 같고요. 이번 삼 년차 봄? 봄에 아마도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 다음에 이제 조만간 또 저거 뭐냐, 나무 저것도 철거해가지고 저 밑에다가 슬라임장? 슬라임 키우는 그거 네, 한번 만들어줍시다. 벌꿀 양봉장도 한번 싹 갈아엎어야 될 것 같군요. 보니까 아무리 봐도 지금 느낌에 <laughs> 저것도 갈아엎어야 될 것 같고. 어? 희귀한 씨앗이다. 이거 일단 사서 고대 씨앗 저거를 그래서 한 번에 다 수확할 수 있을 때까지 저거 키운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좀 부수면서 저 디럭스 저 뭐냐 보습? 토양? 그거를 이제 완전히 이제 온실 바닥에 다 넣을 수 있을 때까지는 이제 다른 걸 좀 심어본다던가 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진짜 좀 넘어갑시다. 오늘 뭐 행운 좋다고 했으니까. 아, 토템 안 가지고 왔는데? 다시 가자. <laughs> 워프 토템 바다를 그냥 많이 만들까? 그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보니까. 그거 있거든요. 마법산에 들러가지고 그 워프할 수 있는 토템이 있습니다. 그거를 그냥 사가지고 집에다 설치를 하면은, 집 농장에 설치를 하면 그거 통해서 바로 워프할 수 있거든요. 토템 쪽으로 해가지고 그걸 하는 게 나을란가? 있는 디럭스 보습 토양 이렇게 하나 얻어주고 봅시다. 이거 재료가 돌 다섯 개, 섬유 세 개, 점토 하나. 어? 되게 싼데 생각보다 엄청 싸네? 나쁘지 않은데 이러면? 생각보다 저 재료값이 되게 싸네요. 지금 보니까. 나 되게 비쌀 것 같았다 생각했는데. 아, 맞다. 그리고 이거 지금 이거 지금 생각난 건데, 이거 길? 어, 그 길드 가서 했다. 길드 가가지고 그거 보상받아서 했는데 저 그냥 또 와버렸네요. 까먹고. 근데 약간 확실히 광질할 때 내가 편집을 다 해버리니까 말을 안 하게 돼. <laughs> 어? 뭐지 이거? 드워프 단검. 어?
뭐야 이거? 고대 물건이지만 날이 무뎌지지 않습니다. 슬라임 수집가 슬라임 학살, 학살자 뭐야 이거? 저 밑에 붙은 저건 뭐죠? 나 저거 이것도, 이것도 처음 본다요. 이거는 위키 한번 검색해봐야겠는데 저 뭐지? 무슨 인챈트 같은 것도 아닌데? 그냥 별 표시가 지금 저렇게 돼 있는 거라서 데미지가 별로 안 세요. 지금 보니까 데미지가 안 셀 수밖에 없는 게 제가 이게 자 인챈트를 많이 해놔서 인챈트를 이렇게 데미지로 다 밀어버려가지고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데미지 차이는 좀 많이 나는 것 같은 느낌이 약간 드는데, 아 맞다. 그리고 이거 이거 천 원이거든요. 이거를 그러면 이제 이걸로 버리면 되찾기 삼십 퍼센트 삼백 원. 이럴 때 쓰레기통이 참 쓸모가 있네. 중복인 장신구나 무기 같은 거 나오면 이제 저기다 버리면 되겠다, 그죠? 이제 창고 차지 안 하게. 근데 이게 오늘의 운세에서 어 막 뭐냐 운 좋다 이런 거는 일단 진저섬 포함 아닌 것 같아요. 진저섬은 어차피 길이 돌을 부숴가지고 길을 만드는 그런 시스템인 광산이 아니다 보니까 일단 어차피 나 있는 길에 제가 이제 들어가는 거니까, 그죠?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제 목소리가 좀 이상하게 중간중간에 좀 나온다고 하는 좀 코맹맹이가 나올 수 있는데 뭐 언제나 그렇듯 이제 환절기가 되면은 저는 알레르기가 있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된다는 사람이 좀 이상하게 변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이건 뭐지? 뭐야, 페이크 발판이네? 아닌가? 아, 아니구나. 여기 많은 것들 중에 하나가 발판이구나. 아, 여기 있네. 이런 테마도 있네요. 근데 여기 그거 없으면 이거 한 다음에 가야 돼? 에? 아닌데? 뭐야? 이 뭐지 이건? 무시요. 아, 설마 지금, 아, 저 지금 왼쪽 오른쪽에도 지금 막 저 있네? 오른쪽에 방금 버튼들이 몇 개 보였거든요? 저거 눌러야 되나 보다. 체력 없어서 일단 도망쳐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 얻은 것들 중에서 좀 특이한 거 하나 이렇게 얻었네요. 드워프 나는 검이고, 밑에 붙어있는 저 슬라임 수집가랑 슬라임 학살자는 뭘 뜻하는, 뜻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뭐 일단 저건 또 위키 찾아봐야겠죠? 야, 근데 잉어블 파편 분명 오십 개를 썼는데 육십육 개가 들어왔어. 와, 이거 광물 한 개 더 준다. 이게 좋긴 좋구나 확실히. 아, 근데 이번 봄에 지금 팔십만 원 남았는데 진짜 팔십만 원 다 채울 수 있나? 지금 저 뭐지, 저 절임통에 지금 저거 다 써가지고 팔십만 원, 어, 채우기 좀 힘들 것 같은데. 지금 어느새 보니 지금 커피콩 다, 커피콩 다 써가네요. 어, 빨리 여름에 또 이거 왕창 또 만들어야겠다. 그리고 이거 언제 끝나? 어? 아, 금별 됐네? 이제 금별이라고? 잠깐만, 저거 언제 바뀌는, 언제 이리듐 등급 되려면 저거 훨씬 더 많이 기다려야 되네? 지금 보니까. 어, 호박 다 썼다. 저 지금 절임통에 나왔거든요? 큰일이야. 절임통에 나와버렸어. 네, 아름답고 화창한 날이 될 것입니다. 페렌제도 비가 올 것입니다. 오늘 운세 기분이 오늘 좋습니다. 약간의 행운이 따를 것입니다. 지금 어 그나마 제가 할 수 있는 게 결정생성기구 그나마 제가 지금 만들어서 좀 쓸 수가 있는데 이거 좀 만들어 봅시다. 아, 이거 돈 진짜 많이 쓰네. 지금 보니까 나, 어, 나 광산 돌도 많이 안 캐가지고 이걸로 팔십만 원 안 채워지겠죠 이걸로.
철려 한참 걸릴 것 같은데 빨리 대왕이 자라줘야 되는데. 근데 그러고 보니까 지금 로빈이 그러니까 마을에 지름길이가 만들어줬는데 마을의 지름길이 어디 있을, 지금 어디, 어디가 뚫렸을까요? 그냥 지금 그게 궁금하거든요. 어, 철갑상어 저거 떴다. 자, 봅시다. 철갑상어는 과연 뭘 필요로 할지 봅시다. 자, 철갑상어 오란. 이게 이제 캐비어가 되겠죠? 봅시다. 다이아몬드 몇 개 주세요. 부탁해요. 다이아몬드 하나 가져다 주기. 다이아몬드 하나. 저거는 쉽네요. 자, 한번 넣어봅시다. 넣어주면 과연 이제 진짜 이, 진짜로 이게 제가 생각했던 대로 과연 캐비어가 나올지. 일단 다이아몬드 하나 달라 했으니까 다이아몬드 하나 주고, 이 클린턴에 가가지고 그 황금 쓰레기통 이거 또 가져옵시다. 네. 일단 황금 쓰레기통 일단 받아주고, 다음에 아, 월 맞아, 윌리가 범노래미를 잡아보러 도전합니다. 내가 범노래미 이거 잡기, 범노래미가 어디서 나오지? 또 나 또 낚시해야 되나? 낚시 싫은데. 또 오늘은 일단 광산 가지 말고 하루 종일 광산만 다니면은 영상감이 안 나오기 때문에 나무를 캐러 갑시다. 지금 마을 곳곳에 나무가 좀 자란 게 보이거든요. 근데 말이 동굴 당근도 먹나? 저것도 좀 일종의 당근이잖아. 아니, 아니 동굴에서 난 당, 당근이라 아예 안 먹을란가? 오, 뭐야? 엥? 오, 아, 지름길이 이거구나. 지름길 또 어딨지? 지름길 찾아봐야겠다. 어, 이거 신기한데? 오, 뭐야? 오, 어, 에비게일 그 이벤트가 갑자기 나오네요? 나 지금 그 에비게일보다 지금 오른쪽에 있는 이게 더 신경 쓰여 지금. 뭐임 이거? <laughs> 저거는 참을 수가 없다. 근데 이게 비오는 날에만 나오는 이벤트 씬인가? 망쇼 비 맞으면서 여기서 뭐하고 있어? 그냥 일 좀 하고 있었어. 날씨는 즐기는 중이야. 나도 똑같은 걸 물어보려던 참이야. 그건 그래. 갑자기 회상에 잠긴 아이네. 혼자 있으려고 여기에 왔어. 아니 비 오는데 야 몸. 근데 너는 있어도 괜찮아. 아니 근데 비 오는 날 저렇게 악기 연주하면 악기 다 망가질 텐데. 야, 너 흠뻑 젖겠다. 여기 나무 밑에 서 있자. <laughs> 아, 아 맞다. 이거 원래 여기 나무가 이렇게 자라있는데 그 <laughs> 원래 이게 이 컷이 원래 여기 나무가 있어요. 지금 여기 뒤에 조그마한 나무가 보이시죠? <laughs> 이제 내가 얼마 전에 나무를 벴기 때문에 아직 나무가 아직 다 안 자라서. 네. <laughs> 아니 뭔가 있네. 이 느낌을 설명하는 건 불가능에 가까워. 비의 장막이 고요한 호수 위에서 속삭이는 걸 보고 있는 기분. 어? 하프인데 이거? 어? 미니 하프잖아? 넌 놀라운 일이 많구나 망쇼. 감명 깊다. 아니야, 앵무새 좀 치워주라. 이런, 이런 이벤트 씬은 좀 제발.
뭐 아무튼 이렇다고 하네요. <laughs> 아니 저기 나무 저거 아무 저기 나무가 없으니까 좀 짜친다 야. <laughs> 좀 이런 이벤트 지냈으니까 좀 나무 좀 세우게 해. 저 좀 그냥 나무가 좀 있게 좀 만들어주지. 아 그리고 맞다. 이 여기 온 김에 여기 길드 들러줍시다. 잠겨 있습니다. 오후 두 시에 여네요. 저 오랜만에 여기 왔으니까 이 나무 캔 거 나무 자란 거 다 캐줍시다. 일단 여기에 여보세요. 마그마 요정을 백오십 마리씩이나 놀라운 걸. 그 이름이 마그마 요정이구나. 잘 들어. 말론의 전화번호를 알려줄게. 내가 번호 알려주는 걸 말론이 싫어하긴 하지만 넌 받을 자격이 있어. 아이템 회수 서비스가 필요한데 여기까지 오면 귀, 귀, 여기까지 오기 귀찮으면 전화 줘. 어때? 그런 게 있다고 합니다. 예. 뭐 신기한 걸 하나를 얻었네요. 전화를 할 수 있는 시스템? 그거 알려주려고 나 부른 거야? 그렇구만. 그럼 또 지름길 또 어디 생겼는지 봅시다. 어? 어? 여기 지름길 있다. 아이 나무 뒤에 숨겨져 있는 지름길 하나 있구만. 어, 여기 지름길 있다. 뭐지 이거? 오, 어, 아, 마을 곳곳에 지름길이 이런 거였구나. 어, 저 뭐야, 잠깐만. 여기 뭐가 있는데요? 뭐지 이거? 여기도 뭐 있다. 아, 오, 여기 이쪽으로 가는 거구나. 정말 쓸모없구만. <laughs> 이거는. <laughs> 여기도 뭔가 있다. 아, 이거는 그거네. 그, 아, 이거는 그 서적상 그 위치죠, 이거는. 서적상이 없을 때는 그냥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없는 막 공, 공터로 나오네요. 어, 뭐야? 뭐야, 이거? 짜라자, 어, 경품 티켓. 여기 들어갈 수 있나? 아, 여기 못 들어가네. 여기 들어가면 나무 마음껏 캘 수 있었을 것 같은데. <laughs> 일단 마을 쇼크 일단 저 위에 있는 거 저거 받고. 설마 저거 말고 없는 건 아니겠죠? 저거 말고 아무것도 없으면은 삼십만 원 낭비한 거 너무 좀, 삼십만 원 좀 큰데? 어? 아니? 이게 된다고? 혹시나 싶어서 한번 휘둘러봤는데 저게 된다고? 꼬무사나 발견. 야, 이 게임이 막 이런 좀 특이한 뭔가 부분들이 좀 있긴 하네. 저런 거 보니까 <laughs> 숨겨진 막 뭔가가 막 있어 보면. 자, 또 이제 오늘 영상이 이튿날은 이렇게 그냥 마을 좀 둘러보고 지름길 저거를 봤네요. 근데 지름길 진짜 저거 말고 없어 보인다. 헐, 네, 삼십만 골드. 근데, 지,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저거 지름길 진짜 잘 안 다니는 데다가 지름길을 만들어놨네. 보통 저기 사람들 잘 안 다니는데 <laughs> 저기 진짜 필요한 지름길은 몇몇 군데 또 필요할 것 같은데. 일단 됐고, 보면 칠 일째 자, 일기예보. 자, 페렌제도는 내일 종일 비가 온다고 하네요. 페렌제도가 비가 되게 많이 오네. 자, 약간의 행운에 따를 것입니다. 아, 잠깐만, 그럼 저 금별 저거는 가격 얼마인지 한번 봐야겠다. 스타프루트 와인 금별 사천칠백 원. 와우, 가격 생각보다 잘 나가는구만. 아, 그러면 말론의 전화. 어? 있네요. 말론입니다. 아, 광산에서 뭔가 잃어버린 거야. 알았어, 알았어. 가서 찾아올게. 값을 지불하겠다는 말이지. 광산에서 잃어버린 건 없다고. 알았어. 뭐 내 도움이 필요한 것 같진 않군. 몸 조심하라고. <clears throat> 계좌이체 안 되나? 어, 와인 다 됐다. 어, 근데 잠깐만. 스타프루트도 슬슬 다 써갈 것 같은데 이러면? 저 지금 양이, 술통 양이 저거 지금 굉장히 양이 많아가지고. 어, 지금 술통 양 지금 개 많아 지금. 저기 지금 하나 돌고 있는 거 저거는 야생고추냉이 그거 넣어놨거든요. 아닌가? 안 부족할란가? 지금 육십팔 개인데 이거를 아니 그냥 저 이리듐 될 때 저 그냥 넣어줘야겠다. 저 이리듐 다 될 때 그때 이제 와인 숙성해가지고 이리듐 됐을 때 그때 이제 넣어주는 걸로 하고. 자, 황, <laughs> 아니 잠깐만요. 이거 은근 시강인데? 뭐야 이거. 아니 황금색 황금 쓰레기통이야. 씨. 아, 시강이라 하면 안 되나? 시선강탈이라 합시다. 그 시강이란 좀 줄임말은 좀 약간 위험할 것 같아요. 예. 라고 하면 안 되겠습니다. 라고 하면 안 되죠. 네. 어째 영상이 계속 그냥 그거 가는, 계속, 계속 광산만 가는 것 같냐? 할 게 없는 걸 지금, <laughs> 지금, 지금 영상 콘텐츠가 광산 가는 거 말고 할 거 없는 걸. 아니 콘텐츠 하나 만듭시다. 안 되겠다. 왼쪽 밑에 있던 그 나무 심어놓은 거 다 부수고 슬라임장 만듭시다. 슬라임장이 어떻게 해야 되는 거라서 어떻게 되는 건지 좀 알아는 봐야겠죠, 그죠? 얘들 이름이 마그마 요정이었네요. 지금 보니까 그 길이 마그마 요정이라 했었으니까 요정인가? 요정이라 하기엔 좀 그런 것 같은데 뭔가. 근데 여기서 낚시해가지고 용암장어 나오면 좋겠다. 그럼 용암장어 무리, 무한 파밍 아닌가? 그럼 여기서 진짜? 빨리 도입이 시급합니다. 예. 아 근데 그렇다고 하기엔 그러면 너무 사기인데? 어. <laughs> 그렇다고 너무 사, 그건 너무 사기인데 생각해보니까 말이 안 되긴 한다. 근데 옆에 있는 이 상자는 어디다 쓰는 거지? 이것도 뭐 열쇠 같은 게 있나? 이거 열어보고 싶다 뭔가. 어, 저번에 왔던 그거랑 똑같은 거다. 이거 한번 풀어봅시다. 이거. 이거는, 이건 똑같네? 이게 문제인데. 어, 어, 뭐야? 에이? 분명 저번 분명 아까 안 열렸었잖아. 뭐야? 왜 갑자기 이번에 왜 열리냐? 이해할 수가 없다. 이게 어떻게 열리는 거지? 이건 무슨 버튼 눌러야 열리는 걸까? 저기 있는 버튼 뭔가 딱 봐도 저기 있는 버튼인 것 같은 느낌? 아니고, 아니고, 뭐야? 버튼 어딨어? 어? 이거, 이 버튼 어딨냐? 뭐지? 버튼 금냉이 맞는데 눌리는 버튼이 없는데? 갑시다. 어쩔 수 없다. 저걸 찾고 싶지만 사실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없네요. 자, 캐오는 건 이렇게 캐왔습니다. 미라된, 아, 나 잠깐만 이거 있는데? 이거 저 넣었던 걸 기억하는데 미라된 박쥐는? 흠, 아 근데 미라된 거 너무 안 나온다 이거. 뼈로 된 거 애들 이것도 얻어야지. 제가 황금옷을 좀 얻을 수 있는데. 잘 태야, 잘 태야. 자러 갈 테야. 이십삼만 원, 이십삼만 골드.
지금 최대로 번 게 이십사만 골드인데? 지금 지금 백오십, 거의 백육십인가? 사십만 골드 어디서 땡겨보지? 아니네, 백오십육이네요. 제기예보. 내일 아름답고 창안을 될 것입니다. 내일은 종일 맑고 잘 것입니다. 오늘 운세 중립적입니다. 작은 작은 생활 정보. 울타리에 대해 얘기해봅시다. 울타리는 잡초를 막고 작물을 모으고 싶다면 아주 유용하죠. 가축을 한 군데 모아둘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망가지긴 하지만 기본적인 나무로 된 울타리보다 돌이나 철 혹은 단단한 나무로 만든 울타리가 더 오래가죠. 울타리가 기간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나무 이게 제일 짧고요. 단단한 나무가 제일 긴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 철이 길진 않은지 모르겠지만 약간 현실 반영으로 녹슬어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 지금 생각해보면 뭔가 일단 전화를 좀 해서 슬라임장 만들 수 있게 해보도록 합시다. 돌 오백 개, 정제된 석영 열 개, 이리듐 주개 하나. 슬라임을 최대 스무 마리 기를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십 일 걸리네요. 지금 보니까 토란이 십 일 걸리고 십사 일. 아, 이거 생각보다 엄청 기네. 두 개가? 이 정도로 길 줄은 몰랐는데. 이 효과는 늘려야 되나? <laughs> 근데 이 효과 늘리려면 이 효과 늘리고 저 결정생성기 꽉 채우는 거면 거의 엔드 컨텐츠급 아닐까? 진짜? 저게 진짜 엔드 컨텐츠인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근데 어찌 보면 얘는, 이 캐릭터는 얘가 진짜 진짜 광기 캐릭터 아닐까? 생각해보면 아무리 늦게 자도 새벽 두 시에 쓰러져도 막 무조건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잖아. 얘가 진짜 찐 광기 아닐까? 이쯤 되면? 무서운데? 뒤틀려버린 미라클 모닝 느낌인 건가 이게? 그냥 철거하지 말고 여기 위에다가 그냥 일단 임시방편 일단 지은 다음에 나중에 건물을 옮기는 거 합시다. 다 자라면 쟤네들이 이제 저거 좀 이렇게 해주는 걸로, 음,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약간 이거 남는데, 아, 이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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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라 모르겠다. 절임통 몇 개, 몇 개 들어간지 한번 보자. 이백사십구에서 자, 이백사십구에서 이백오십, 백오십팔 개 됐습니다. 이 백오십칠, 구십, 구십이 개? 미쳤다. 잠깐만요. <gasps> 저기 지금 구십이 개인데? 어머나. 근데 야, 저는 잠깐만. 어? <gasps> 잠깐만, 저거 대체 얼마나 많이 쓰는 거야. 잠깐만. 저 꽉 채우면, 꽉 채우면 거의 한 백오십 개 되겠는데? 아니, 난, 난 모르겠다. <laughs> 이제 저거 아무 생각 없이 늘린 내 잘못인가 싶기도 하고. 크기가 얼마나 돼? 생각보다 작네? 헛간보다 한 칸 위로 더 기네요. 일단 임시방편을 여기다 지어주고 새 슬라임장 공사는 내일 아침부터 시작할게. 어? 왜 원래, 왜 여기 원래 뚫려있던가? 여기 원래 뚫려있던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 여기 원래 여기, 여기, 잠깐만, 여기 원래 뚫려있던가? 아, 뚫렸던, 뚫렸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아니야, 내가 내, 내가 내 스스로를 가스라이팅 하는 것 같아, 잃어버리면. 왜? 갑자기 웬 이벤트? 그냥 여기 들어와 봤는데? 안녕 망쇼, 나 팝콘 만드는 중이야. 어? 바박 바박. 저 소리 전직 군인이어가지고 저 소리가 나한테 전쟁 때 경험했던 걸 떠올리게 할 거란 걸 알았어야지. 아, 총소리 같은 그런 건가 느낌이 뭔가 그래 보이네요. 그 피비린내 나는 참호에서 좋은 친구를 많이 잃었어. 야, 근데 총소리는 저거보다 훨씬 심하지. 어? 너, 너 미필, 하여튼 이 제작자가 미필이어가지고. <laughs> 하지만 여보, 떠나기 전에는 팝콘 정말 좋아했잖아. 상황이 변했어.
<gasps> 피티에스디로 인해서 망쇼 뭐라고 얘기해주겠니? 왜 나한테 얘기해 그거를. <laughs> 아니 당신 한 거잖아. 이건 조디 탓이에요. 조심했어야지. 마음의 상처가 있는 건 알지만 아내를 탓하면 안 돼요. 거짓말 제 탓이에요. 제가 팝콘을 달라고 했어요. 내가 잘못했다 그래. 내가 괜히 이 집에 들어와서. 거짓말 거짓말 하지만 나한테 어, 호감도 줄어들었을 것 같은데. 미안해 여보. 팝콘 소리에 내가 그렇게 반응할 줄은 몰랐어. 헉! 호감도 떨어져 버렸다. 괜찮아 여보. 당신 마음이 상하고 싶은 게 아니야. 앞으로는 당신 기분을 더 조심해서 살필게. 근데 맨날 나보고 풀어달라 이 놈들이고. 아빠가 집이어서 좋지만 기억하던 거랑은 좀 달라요. 근데 뭐 군인은 뭐 전역한 퇴역한 군인들이 실제로 저런 걸 많이 겪는다고 합니다. 그분들은 뭐 탓할 수는 없어요. 그분들이 직접 원해서 갔던 거기도 하지만 여러 일들이 생긴 건 맞고, 그게 또 제가 얘기했던 게 뭐냐면 막 이 마법사 집 들어가면은 여기서 이게 있습니다. 이제 오벨리스크라고 해가지고 여기에 그 이제 각 지역별로 텔레포트를 할 수 있는 곳인데 돈이 많이 들죠. 네, 오십만 원, 오십만 골드에 이리듐 중에 열 개, 땅에서 중에 열 개, 산으로 순간이동, 자 해변으로 순간이동, 이리듐 중에서 조개 산호. 어, 조개가 필요하네. 이러면 조개를 또 구해야 되네. 이건 또 사막으로 순간이동. 이건 또 백만 원이네요. 사막은 또 약간 특별한 공간이다 보니까. 이리듐 중에 스무 개, 코코넛 열 개, 선인장 열매 열 개. 자, 용의 이빨 바나나. 아, 바나나가 황금 모드 만데 말고 얻는데 말고 여기도 또 쓰긴 하네요. 제 이리듐 중에 용의 이빨. 다들 돈만 좀 모이면 금방 만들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주님 모드 막 이거는 뭐냐면은 어 얘를 기준으로, 얘가 중앙을 기준으로 가로 세로 이제 한 줄을 해가지고 열일곱 칸을 이제 내가 알아서 수확을 해주는데 이걸 좀 쓰고 싶긴 하거든요. 근데 이걸 또 이렇게 써버리면은 저거 쓰는 건 이제 밭의 배치라던가 아무튼 그런 걸 좀 다시 바꿔야 돼가지고. 근데 저거를 수확을 하려고, 저걸 일부러 저거 수확하려고 저거 때문에 이제 농장 배치를 바꾸신 분도 계시긴 합니다. 근데 하지만 저는 뭐 언제나 말씀드렸다시피 농장 꾸미는 건 정말 죽어도 못하기 때문에 <laughs> 누가 목에 칼을 들이밀고 들어와가지고 농장 좀 꾸며라 해도 저는 네 아마도 네 뭐 자결을 택할 것 같습니다. <laughs> 클린트한테 가가지고 뭐 이리듐 쓰레기통도 만들어달라 합시다. 어, 이건 육십 퍼센트네요. 칠십오 퍼센트가 아니네? 그냥 십오 퍼센트씩 오르는 건가? 아닌, 뭐지? 아닌데 구리 쓰레기통이 십 퍼센트였는데? 왜 모르겠다. 자, 아무튼 육십 퍼센트 받는다고 하네요. 만 이천오백 원. 네, 근데 이거 하는 동안 근데 도구 원래 못 쓰는데 쓰레기통이라 그런지 도구 그냥 쓸 수 있게 해주네요. 저 오벨리스크 다음에 이제 나중에 또 만들 수 있게 일단 준비 좀 해줄 수 있게 이 선인장 열매 이런 거 다 좀 주워갑시다. 나 근데 조개가 열 개나 필요할 줄 몰랐는데 이따가 이 조개 보면 다 팔았는데 그냥. 아, 자, 시장님 집 오랜만에 들러가지고 이거 경품 티켓 두 개 좀 씁시다. 이거 너무 많다. 자, 경품 티켓 따각 짜라잔. 비세리 박스 네 개. 그다음에 이건 뭐 지장용 아이템, 실내용 화초. 이거 뭐야? 어, 소?
새로운 종류의 소가 언락되나? 근데 생각해보면 얘 지금 주인공은 이 넓은 집에 지금 혼자 사는데 안 쓸쓸할까? 심심할 것 같은데? 어, 여기 약간 빈터가 있는데 여기다가 뭔가를 또 채울 만한 그런 걸 좀 해봐야겠네요. 이런 거라던가 술통이라던가 절임통 같은 거 넣어주고. 그럼 잠깐 막간을 이용해서 그러면 저 뭐냐, 저 나중에 이제 저거 온실 한 번에 싹 갈아엎을 수 있게 저 디럭스 버섯 토양지 저거 좀 몇 개 좀 만들어줍시다. 돌 다섯 개, 섭리 세 개, 점토 하나. 아, 점토가 그렇게 많이 있었진 게 아닌데 서른한 개 하나 만들어주잖아. 근데 이거 아니 하나 열 개 다 만들어주고. 아 뭐야, 점토 다 여기 있었네. 뭐야, 나 점토 왜 여기 있냐? 왜 여기다 넣어놨지 나? 점토를? 어 이제 더 뭘 해야 될까요? 이거 스타듀밸리 이거 찍을 때마다 컨텐츠 뭐 할지 지금 계속 고민해야겠다. 매번 방, 매번 영상 찍을 때마다 아, 뭐 해야 되지, 뭐 해야 되지 이러네. 이 영상 녹화하기 전에 컨텐츠를 좀 구상을 해야겠어요. 근데 아 근데 한 번에 뭔가를 확 할 수 있는 그게 많이 없어가지고 지금 스타듀밸리가 지금 음 일단 최우선은 일단은 돈 모아가지고 일단 저거 이백만 원짜리 일단 저거 집 다시 돌아온 저 지팡이 사는 게 제일 최우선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저 마법사의 집 가가지고 오벨리스크 좀 만들어줍시다. 오벨리스크 만들면은 그냥 산물, 사막, 진저섬 네 개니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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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말고 여기다가 그냥 할아버지 사당에다가 깔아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두 개, 이렇게 두 개, 두 개 이렇게 해서 어, 그게 좋겠다. 어, 그게, 그게 베스트네요. 지금 계획상으로는 그냥 말 타고 가서 그냥 갔다 오면 되니까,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집에 돌아올 때 이제 토템 안 쓰고 이제 그냥 지팡이 쓰면 되고, 이번 삼 년 차에는 일단 큰 목표는 일단 그렇게 잡도록 합시다. 네. 오벨리스크 네 개랑 지팡이 사는 거, 일단 그 네 개를 일단 큰 목표를 잡고 게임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제가 삼 년 차까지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녹화를 안 하던 시절에도 아씨 어디 해야 되지요? 아 맞다. 그 다음에 이제 슬라임장 다 만들어지면 이거 뭐 어떻게 쓰는 건지도 한번, 아, 한번 들어, 들어가서 한번 알아보고 해주, 해줘 봅시다. 네. 저거, 저건 진짜, 진짜 저건 처음 만들어보는 농장 건물이어가지고, 예. 누군가와 친해지면 귀찮은 일이 많아져. 그냥 혼자인 게 쉽지. 그래서 그게 네가 아싸인 거야 임마. 농부라는 사실에 감사해 망쇼. 뜨거운 용광로 옆에 붙어있는 것보단 야외에서 일하는 게 좋지. 야 너는 난 아버지께서 자꾸 시켜서 대장장이가 된 것뿐이야. 농부가 더 힘들걸? 여름에 진짜 야외에서 태양볕에서 지금 일하는데 너는 실내잖아 임마. 이 마을에 정말 좋은 사람들이 행복을 못 찾는 경우가 있어 참 슬픈 일이야. 술집에서 일하다 보니 모든 사람들의 문제를 직접 듣게 되는 것 같아. 어? 지금 보니까 에밀리 여덟 개네? 이거 이제 그 부캐? 그거 좀 이제 열 개, 열 칸까지 뚫리거든요? 어, 근데 그러고 보니까 애들 호감도가 안 떨어지는 것 같다? 왜 그냥 왜 계속 그대로지? 자, 오늘 스타듀밸리는 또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해보도록 합시다. 자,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일이면 아마도 대항 다 잘할 것 같고요. 네, 어? 그리고 재즈가 드디어 열렸네요. 이거 재즈 이거 그냥 내, 놔둬도 봅시다. 이거 과연 어떤 거? 이거 그냥, 이거 그냥 벌꿀인가 설마? 푸른 재즈 벌꿀 이백팔십 원. 어? 생각보다 가격이 좀 있긴 하네요. 약간 이게 주변 곳에 따라서 이게 벌꿀 가격이 정해지는 거다 보니까. 자, 양봉장의 촉수하고는 저렇게 될 것 같고요. 딱히 뭐 지금 농장이 크게 달라진 건 없고, 농장에서 현재 이거 슬라임장 뭐 새로 이제 만들고 있는 거 이거 있고요. 또 오랜만에 와, 와가지고 네, 스타듀밸리 녹화하는데 뭐 또 딱히 크게 큰 변화는 없네요. 네. 그냥 좀 눈에 띄는 거는 이제 산 쪽 부근에 뭐 새로운 지름길이 좀 생겼다는 거, 제가 돈 골드 주고 네, 로비한테 해달라 한 거. 딱히 산을 제가 많이 안 올라가가지고 그렇게 많이 쓸지 모르겠네요, 저거를. 자, 아무튼 이번 스타듀밸리 녹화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년차 봄인데도 아직 제가 다 못하는 컨텐츠도 여, 여전히 있고, 네, 물론 게임이라던가 제 운이 안 따라주는 게 좀 많긴 한데, 그거에다가 이제 좀 해야 될 것들도 방향을 조금씩 잡아가면서 게임을 하니까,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삼 년차는 일단 목표는 크로버스한테서 하는 지팡이 그거 사고, 그 다음에 이제 저 마법사한테서 오벨리스크 저거 다 일단 세워주는 걸 일단 하나의 목표를 잡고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차피 돈만 모이면 다 되는 거라서 네, 재료들은 대부분 다 빵빵하게 있는지라. 자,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종료.